<laughs> 마땅히 꺼내놓을 게 없어? 다 질렸지, 코니야. 장난감 다 질렸지. 오빠가, 코니야, 오빠가 새로운 장난감 줄게. 알았지? 코니야, 새 장난감이다, 새 장난감. 관심 있어? 재밌겠지? 기다려봐. 기다려. 가져. 하나 골라봐. 뭐가 제일 재밌을 것 같아? 이거? 이게 제일 재밌을 것 같아? 코니 이거 제일 재밌을 것 같아? 굴려볼까 이렇게? 우와, 너무 커? 너한텐 좀 큰 것 같기도 하다. 좀 커 보이긴 하는데 재미는 있지? 엄청 재밌나 보네. 좋아, 오빠 가져가야겠다. 보니까 오빠 가져가야겠다. 어이구 어이구, 어딜 가져가려고. 빨리 줘. 빨리 줘봐. 넌 그거 갖고 놀아. 난 원반 가지고 놀아야겠다. 너 공 버려? 공 버릴 거야? 일로 와봐. 진짜. 가만 있어. 진정, 진정. 기다려. 자.
가져와, 가져와. 어? 코니야, 이게 아브론 도그볼이라는 건데 무게가 40g으로 엄청 가볍고, 아이고 잠시만, 광고 좀 하자. 탄력성이 좋아서 이렇게 잘 튕겨. 그래서 이런 조그만 강아지들이 놀기에 아주 안성맞춤인데 우리 코니는 이거를 물고 잘 도망가요. 광고 좀. 가만히 있어. 비켜봐. 코니는 이런 거 보면은 원반이 제일 마음에 드나 봐요. 이렇게 해서 가볍고 편하니까 코니 같은 사이즈한테는 원반도 되게 추천드리는 그런 제품인 것 같습니다.